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이혼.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진실 마음 하나님의 믿어 잘못했어. 진실 마음 믿어 하세요. 여자 우리 어머니, 여자 우리 선생님, 여자 첫 번째 인간 선생님. 남자들 당신 생각 여자, 당신 남자 하늘, 여자 땅 이렇게 생각 또 잘못. 왜 잘못? 당신 여자, 당신 딸, 당신 동생, 당신 누나, 당신 어머니 제일 사랑. 왜 사랑? 첫 번째 선생님 인간, 인간들 여자. 예수님 선생님 누구십니까? 누구? 마리아. 어머니, 예수님 어머니. 첫 번째 예수님 선생님. 무함마드 선생님 누구십니까? 무함마드 어머니. 아브라함 첫 번째 선생님 누구십니까? 어머니, 여자. 여기 때문에 이슬람 코란에서 나와 여자 사랑해요, 어머니 사랑해요, 여자 보호하십시오. 여기 때문에 우리 여자 많이 많이 존경하다, 리스펙. 나쁜 마음 아니고 좋은 마음. 여자 우리 누나, 여자 우리 동생, 여자 우리 어머니, 여자 우리 부인, 여자 우리 딸, 여자 우리 선생님. 또 학생 여러분, 지금 학생 남자 여자 여기 있어도 항상 사랑, 항상 사랑, 좋은 사랑에서, 좋은 마음에서 제일 좋은 사랑 선생님들. 이 선생님들 진짜 하나님의 사도 똑같대. 하나님의 사도 일 선생님, 제일 높은 일 선생님, 가르침 사람 제일 높은 일. 하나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마지막 형제 자매 여러분, 어, 감사합니다. 또 조금 시간 어, 질문, 만약에 질문 있어요, 또 나한테 말씀하십시오. 아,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잊어버렸어. 어? 아, 미안해. 응? 어떤가? 당신 항상 책에서 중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슬람 한 손 코란, 한 손 칼. 맞아? 안 맞아? 여기 안 읽었어? 몰라? 아, 그래. 아니 왜? 이 말 이슬람 말 아니. 이슬람 한 손 코란, 한 손 칼, 한 대 사람 옛날에 이렇게 말했어요. 이슬람 모든 사람 사랑해요.
이슬람 모든 사람 좋아해요. 만약에 어떤 사람 나쁜 일 했어? 이 사람 진짜 나쁜 일 때 하나님이 안 믿어요. 음. 어, 음. 또 전조, 전조 전화번호 공육삼 이사 이사삼 일사팔삼. 전조 이슬람교 공육삼 이사삼 일사팔삼. 또 나의 핸드폰 공일팔 육일공 일사팔삼 공일팔 육일공 일사팔삼. 어떤 시간 어떤 시간 나는 close 없어. 항상 열어. 항상 당신에게 서비스. 언제든지. 뭐, 나, 지금 나올 질문, 무슨 질문 있으면 말씀하십시오. 아, 선생님 질문 시간.
그 <clears throat> 제가 알기로는요, 그 이슬람과 기독교가 그 뿌리에서 나왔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근데 오늘날 이렇게 이라크 벌어지는 참상을 보면은 그 형제지간 같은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네. 아하.
그럴 수가 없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근데 왜 그런 일이?
알았어요. 참미 형제 여러분, 나는 처음 왔어. 여기 나는 말 당신 아버지 똑같아. 나는 종교학자. 종교, 이슬람 종교 전 세계 사십 퍼센트. 미국 이슬람 많이, 많이 믿어 사람 많이 있어요. 또 한국 오만 명 한국 사람 있어요. 또 유럽 많이 이슬람 믿어. 프랑스, 독일, 에, 영국, 영국 에, 육백, 육백 상원 에, 에, 런던, 런던 있어요. 또 이슬람 전 세계에 많아. 이락 사람, 시리아 사람, 사우디아라비아 사람, 파키스탄 사람, 인디아 사람, 미국 사람, 한국 사람 다 나의 마음에서 형제예요. 다 똑같아요. 그러나 어, 왜, 왜 가끔 왜 여기 에, 이락 사람 이렇게 이 나쁜 일, 안 좋은 일 왜 했어요? 또 이 일 종교적으로 아니요, 나라 종교, 나라 일 때문에. 나의 일 아니요. 우리 교회 이렇게 반대. 나는 편지 보냈어요, 국가에서. 여기 나는 편지 진짜 나의 이름으로서 나는 대학자. 또 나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이슬람 여기 또 나는 보냈어요. 이 일 하지 마. 그러나 나의 편지 도착 안 왔어. 만약에 십삼 년 신문 만약에 봤어 나의, 나의 인터뷰 아마 나의, 나의 어, 사진 벌써 나의 인터뷰 나왔어요. 나는 한국, 한국 나라 대한민국 사랑해요. 또 한국 사람 다 나는 사랑해요. 왜냐하면 한국 사람 좋은 사람, 좋은 마음 사람. 또 이 일 진짜 나쁜 일, 안 좋은 일, 이슬람 일 아니요. 이슬람 이렇게 진짜 없어요. 하나님의 사도 천사백 년 전에 다, 다른, 다른 나라, 다른 동네 싸워. 이슬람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싸웠어. 또 사람 잡았어. 또 하나 주고 없어. 그냥 남의 다시 자유 보냈어요. 왜 우리 죽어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이 나라, 나라 때문에 누구나 다른 나라 와서 이 나라 사람, 이 땅 사람 구원났어. 어떻게 날말 몰라. 그러나 당신 알다시피 모든 사람 이렇게 생각, 집, 땅, 이렇게 사람들 다 사랑했어. 그러나 나쁜 일 이슬람에서 안 돼요. 또 사람 당신 집에 자요. 사람 당신한테 도둑, 당신한테 집 주고도 안 돼요. 이슬람에서. 어, 여기 이슬람 진리 책 나는 어, 여기 이 포인트 있어요. 이슬람 말, 말씀 한 사람 주고 학생 여러분, 한, 사, 한 사람 만약에 당신 한 사람 주고 똑같아 전 세계 주고 똑같아 하나님의 앞에. 하나님의 돈 누구한테 주고 누구한테 나쁜 일 하나님의 매워요. 안 좋아요. 싫어요. 왜? 하나님 모든 사람 사랑해요. 하나님의 누구 사랑 다른 사람 매워 없어요. 믿음 안 믿음 생각 아니요. 믿어 하나님 믿어 불교 믿어 기독교 믿어 무함마드 믿어 뭐 믿어 이 생각 없어. 마지막 날 만약에 당신 잘못 믿어 마지막 날 하나님의 계산, 사람 계산 아니요. 오케이 선생님. 다른 질문.
어, 그러니까 기독교나 그런 데서는요, 성경책을 사용하잖아요. 그리고 이슬람에서는 코란이라는 걸 사용하는데, 그 코란하고 성경책하고 내용이 어떤 것이 다른지.
알았어요. 아름다, 아름다운 아가씨 알았어요. 아, 성경 하나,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에게 보낸, 보낸 말, 모세 하나님 말씀 모세에게 보낸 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말씀 보낸 말, 노아에게 하나님 말씀 보낸 말 다 하나님 말씀이요. 그러나 노아 때 누구 책 쓸 수 없었어. 아브라함 때도 누구 책 바로 쓸 수 없어요. 모세, 모세 후에 사람 이스라엘 부족 역사처럼 썼어요. 하나님 말씀 다 아니요. 보여 Old Testament, Old Testament. 또 목사님들 여기 다 알아. 또 학생 다 알아.